네, 반갑습니다. 강마입니다. 삼월 마지막 주 월말 경마가 시작됩니다. 어, 지난주에 일요일날 경마하시는 분들은 좀 뭐 이렇게 안 터지나 했을 거예요. 저도 그랬지만 편성이 역시 중요했어요. 편성이 좋지 않았는데 그대로 흘러가는, 가더라고요. 네, 저도 그런 편, 그런 경우, 그런 경마일은 처음 봤습니다. 네, 뭐 그런 경우는 흔치 않아요. 음, 신경, 어, 이번 주는 그런 흐름은 연출되지 않을 겁니다. 자, 지난주에는 금요, 지난주 성적은 대부분 좋은 성적을 금요일 날에 나왔어요. 네, 이번 주 금요일 날도 괜찮은 편성이 많으니까요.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겠고, 어, 지난주에, 지난주에는 스타퓨리라는 마필, 네옴시티, 에, 다모아, 포스위워드, 투원파이터 등, 어, A급 최대 승부처를 잡아드렸습니다. 최대 특급은 스타퓨리가 쌍대가리 오면서 삼쌍이 무려 천팔십팔 점 오 배인데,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삼쌍은 결국에는 후착의 인기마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한 게 오면은 못 맞춰요. 배당이 좋아도. 뭐 다 살 수 없잖아요. 삼쌍은 가짓수를 다 할 수 없고, 어, 복승, 쌍승, 삼복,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였어요. 지난주는. 여기서 완전히 상한가가 났거든요. 사실, 사실상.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 좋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상한가가 났습니다. 백십이 배짜리 네옴시티 최대 A급 승부처였죠. 음, 기분 좋게, 예, 적중이 됐고, 지난주 일요일날은 열 배당 다모아를 노렸지만 배당이 워낙 많이 빠졌고, 사실 좀 빠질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 빠질 줄은 예상 못했는데, 역시 앞에 가니까 다실박이 쓰다 보니까 워낙 배당이 거의 없었, 없었죠. 그리고 어, 포스비 워드유라는 마필 복승식 육십팔 배짜리 A급입니다. 요런, 요런, 여기 육십팔 배짜리였고 괜찮은 배당이었고, 삼 보까지 아주 짭짤하게, 쌍까지 짭짤하게 적중이 됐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경주예요, 이 경주도요. 그 다음에는 이십칠 배인데 A급 투원파이터, 요게 사실 최대 승부처로 붙어볼까 했는데, 제가 현장에서 A급 중에 욕심이 나는 경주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최대 승부처 변경하면서 여기 A급으로 좀 내려서, 어, 붙어봤는데 배당이 크진 않았어요. 이십칠 배당이에요. 인기 일 위에 붙여왔기 때문에 배당이 크진 않았지만, 어, 투원파이터가 여유 있는 또 선임 모습을 보여줬죠. 이렇게 승부처의 강점을 보여주면서 지난주도, 어, 전반적으로는 뭐, 어, 좋은 성적을 보여드렸습니다. 됐죠?
자, 부산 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자에 시행되는 경마, 경마일에서 가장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아, 요 경주가 혼전도가 가장 높습니다. 혼전도 자체는 분석을 다 마무리가 됐어요. 네, 금요일날 거는 다 마무리가 됐고, 제주, 부산 통틀어서 가장 혼전도가 높은 경주가 오경주입니다. 부산 오경주는 그냥 편성만 봐도 값어치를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은 이번 경주가 이제 그 이제 선행말을 찾는 게 일단 중요하잖아요. 분석하다 보면 선행말 찾기가 워낙 어렵습니다. 지금 오경주는 빠른 말이 없어요. 발빠른 말이 없어서 근소하게 오 번이 또 땡빨이 있는 마필 같긴 해요. 십삼 초대가 아니라 십사 초대인데 요 마필이 빠르긴 한데 이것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아, 내측에도 엄, 어, 어리버리한 마필이 있고 외곽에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행말을 하나 찾았는데 그 마필이 선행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이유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센 말은 별로 없어요. 이번 경주. 어차피 이번 경주는 사 번이, 어, 사 번 볼까요? 사 번 네버 기브업이라는 마필이 김혜성 기수가, 이 마필이 오십칠에다가 부중이 가장 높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입상을 못한 상황에서 지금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입상은 인기마입니다. 인기마지만 좀 아쉬움을 주고, 주, 줬기 때문에 배당이 좀 뜨는 인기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직은 인기도가 안 나왔지만 인기마이긴 하지만 얘를 보고 판단해 보면 이번 편성을 충분히 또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팔리는 마필들의 양을 보면 삼 번 페어리, 요것도 최시대 기수인데 에, 직전에 왔던 말이잖아요. 스피드가 진짜 고만고만하고 삼 번 그것도 그렇고 칠 번도 팔립니다. 칠 번 커널 플라잉이라는 마필이죠. 어, 요 정도면은 팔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죠? 편성상 팔리겠고, 그리고 열둘은 뭐 당연히 팔리겠죠. 더 원드 다나카, 보시다시피 두 번째로 부중이 높은 마필에다가 직전에 요 정도 뛰었기 때문에 팔리겠습니다. 그죠? 구 번도 팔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현명 기수. 이런 마필들이 이제 입상을 기대해보는 마필로 이렇게 팔려나가거든요. 자, 배당 마중에는 한 두 마리는 전혀 볼 필요가 없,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는 마필이 한 두어 마리 있기 때문에 막, 막 현장에서도 거의 안 팔릴 마필인데, 저, 저도 개인적으로 좀 신경을 별로 쓰고 싶진 않아요. 그 외의 마필 중에서 요번에 상태감을 보니까 조교 내용 이런 것들이 워낙 지금 상태가 좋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승부가 강하게 걸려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결국 이번 편성은 편성도 좋지만 노림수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산 오경주 최대 승부처입니다. 최대 메인 A급 승부처입니다. 어, 딱 한 경주 붙는다면 요 경주를 붙어볼 필요가 있다. 이미 분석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경주거든요. 현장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요 경마일 강마애와 함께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건승하십시오.